유튜버 신유섭입니다. 저는 이제 비뇨학과 교수로 재직하고 있고요. 이렇게 라이브를 시작하게 된 오늘의 주제는 인튜이티브 서지컬이라는 회사에 대해서 누구보다 제가 조금 잘 안다고 생각해서 이렇게 라이브 방송을 시작했습니다. 사실 이제 추석 기간이 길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어떤 회사에 투자해야 할지 좀 고민을 많이 하고 있을 것 같고요. 특히 이제 내일부터는 국내 주식이 휴식기에 들어갔기 때문에 아무래도 해외 주식에 관심이 사람들이 많이 가질 것 같습니다. 간단히 인투이티브 서지컬이라는 회사에 대해서 설명드리면 그 ticker는 ISRG이고 세계 1위의 로봇 수술 회사예요. 그래서 사실 여러분들이 이제 어떤 특히 비뇨기과에서 전립선암으로 진단을 받게 되면 이제 수술적인 치료를 받게 된다면 로봇 수술을 하겠냐고 물어보실 텐데, 그 로봇을 하고 있는 이 회사의 이름이 인투이티브 서지컬이고, 거기에 이제 대표적인 상품이 다빈치 XI거든요. 예전에 다빈치 S도 있었고, XI, 최근에 XI, 그리고 단일공 수술이라고 해서 single port 단일공이란 뜻의 SP 모델도 있고요. 저희 병원 같은 경우도 사실은 예전에 다빈치 S 모델을 쓰다가 다빈치 XI가 지금 들어와 있고, 추가적으로 다빈치 SP가 들어와 있는데, 사실 이 인투이티브 서지컬을 먹여 살리는 그런 제품은 다빈치 XI예요. XI는 이제 카메라 그 봉이 하나 있고 그 팔을 3개, 그래서 이렇게 기구가 4개짜리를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인데, 그래서 예전에도 제가, 안녕하세요 진주님, 옛날에도 제가 그 공짜로 로봇 수술 받는 방법에 대해서 올리면서 인투이티브 서지컬에 10년간 투자를 하면 결국에는 로봇 수술을 공짜로 받는 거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사실은 저도 이제 제가 인투이티브 서지컬 회사의 대표적인 제품인 다빈치 XI로 수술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누구보다도 인투이티브 서지컬이라는 회사에 대해 잘 알고 있어서 이렇게 저도 투자를 시작했는데, 사실 제 그 투자의 평균은 지금 보니까 금요일날 장 마감이 454달러에 마감을 했었는데 제 평균을 보니까 447달러예요. 그래서 사실 저번 주까지도 저도 사실 수익이 마이너스였는데 드디어 금요일날 지나면서 이제 조그맣게 플러스로 전환이 된 상태인데, 저는 사실 단기적으로 얼마의 이득을 보려고 투자하는 것이 아니라 사실 장기적으로 이 회사를 보고 있어요. 그래서 가만히 봤더니 2015년도 주가가 50불 정도였고 코로나 직전 2020년도에 200불 정도로 4배 상승, 5년간 4배 정도 올랐더라고요, 주가가. 안녕하세요, 투님. 예. 그래서 2020년도에 200불로 올랐고 최고점이 616불이었는데 최근에 이제 440달러, 430달러까지 내려왔었고 금요일날 다시 454달러로 반등을 좀 한 상태여가지고 여러분들도 여유 자금이 있고 투자할 곳이 마땅치 않다면 저는 이 인투이티브 서지컬을 좀 추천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가만히 봤더니 시가총액이 228조더라고요. 그러면 거의 300조 근처까지 이제 곧 올 회사이고, 그러면 저희 나라 들어오면 시총이 굉장히 높은 회사가 되죠. 코스피 5등 안에 드는 회사가 될 정도로 굉장히 시총이 높은 회사입니다. 그만큼 좋은 회사란 얘기겠죠. 그래서 PER 지수를 봤더니 63배 현재 되고 계속해서 성장해가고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PER이 63이면 그렇게 높은 것 같진 않고요. 그 24년도 매출액을 봤더니 10조 이상을 거뒀더라고요. 그리고 24년도 1년 동안 순이익이 3조 이상이니까 굉장히 마진율이 높은 회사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제가 이 인투이티브 서지컬을 좀 권유드리는 큰 이유가 재무 상태가 굉장히 좋아요. 그 자산 총계가 20K 거의 200조인데 자본 총계가 170조로 거의 빚이 없는 회사입니다. 그만큼 돈 들어갈 게 별로 없어요. 그냥 거의 그냥 뿌린 대로 다 거두는 스타일의 회사여서 재무 상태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나중에 이 회사는 여차하면 다른 로봇 회사를 또 인수할 수도 있고 다른 의료 사업에 진출할 가능성이 저는 높다고 봅니다. 아니면 자사주 소각이나 이제 현재는 배당을 주고 있지는 않지만 배당을 이제 지급할 가능성이 전 높다고 봐서, 근데 미국 그 주식들이 우리나라는 이런 연금 제도가 되게 잘 돼 있지만 미국 사람들은 연금 제도가 잘 돼 있지 않아서 본인이 개인 연금을 들어야 되거든요. 그 연금들은 대부분 또 주식에 투자하고 그리고 개인적으로도 투자를 많이 해요. 노후를 대비해서. 근데 투자할 때 가장 중요한 요소가 또 배당 문제거든요. 근데 앞으로 인투이티브 서지컬이 이런 막대한 그런 자본 총계를 바탕으로 추가적인 그런 배당을 지급한다는 공시가 이제 뜨게 되면 아무래도 많이 오를 것 같습니다. 재무 상태까지 말씀드렸고, 그 대표적인 제품이 제가 아까 제가 쓰고 있는 다빈치 XI인데, XI는 multiport라고 해요. 여러 이제 포트가 한마디로 팔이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그 여러 팔을 이용하는 수술법이고요. 예, 스포라이트님 안녕하세요. 그래서 그런데 대표적인 제품이 XI이고, SP는 이제 단일공이잖아요. Single port. 그래서 하지만 single port는 아직까지는 XI만큼 많은 매출을 올려주진 않고 있고, 이제 여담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XI하고 SP가 있는데, SP가 이제 선전을 할 때 단일공 구멍이 하나가 뚫리니까 미용적으로도 좋고 수술 후 회복에서 XI보다 좋다고 선전을 하는데, 실제로 제가 써보면 그렇지 않아요. SP는 구멍이 하나인 대신에 XI보다 더 큰 구멍을 뚫어야 돼요. 그 기구 단일공 하나에 여러 가지 팔이 들어가야 하기 때문에 그 열리는 정도는 SP가 훨씬 더 크거든요. 그리고 아무래도 좁은 공간에서 수술을 해야 하기 때문에 수술자 입장에서 불편한 점이 많습니다. SP는. 그래서 그 수술자가 불편하면 사실 수술 결과가 저는 좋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XI와 SP를 선택할 수 있다면 저는 XI 수술을 조금 권유드리고 싶어요. 하지만 산부인과 낭종 제거나 이렇게 가볍게 할 수 있는 건 SP가 또 적합할 수도 있겠죠. 이거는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리고 다빈치 이 XI를 파는 인투이티브 서지컬에 또 투자해야 할 이유가 요즘에 AI 시대잖아요. 근데 이 다빈치 인투이티브 서지컬 회사도 AI에 대한 많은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게 이제 그 다빈치 XI가 저희 병원에서 제가 쓰고 있는데 이제 그 후속 모델로 5세대 모델인 다빈치 5가 나왔어요. 그래서 삼성 서울병원에도 도입이 됐고 보면 지방의 대전 을지병원에도 도입이 됐는데 그 로봇 수술의 단점이 몇 가지 있는데 하나가 저희가 로봇 기계를 작동시켜서 어떤 장기를 이렇게 잡았을 때 그 어느 정도 세게 잡았는지 저희는 감각이 없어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수련한 감으로 이렇게 훈련된 느낌으로 그거를 이제 장기를 잡게 되고 이렇게 봉합을 할 때도 어느 정도 힘인지 전혀 몰라요. 그래서 수련되지 않았을 때는 그 실을 많이 끊어 먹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아, 이 정도 당기면 이 정도 힘이 가해지거나 하는 경험적인 수치로 사실은 작동을 시키는데 다빈치 5는 그 tactile sense가 있어요. 저희가 어느 정도 잡았는지를 그 인공지능이 분석해서 저희에게 피드백을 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AI 기술이 접목이 됐고 또 다빈치 그 인튜이티브 서지컬 보니까 1,700만 건의 수술을 분석을 한 데이터를 갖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전립선암으로 그 진단받고 로봇 수술을 하게 되면 제 수술 기록 그 영상이랑 그 제가 로봇을 어떻게 작동했는지가 다 인투이티브 서지컬 본사로 그 데이터 입력이 되고 분석이 돼요. 그래서 그 분석하는 것은 정보를 빼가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걸 분석해서 저희 의료진의 그 수술 향상을, 수술 기술의 향상을 좀 도와주려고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 본사에서. 그리고 뭐 최근에는 그 인투이티브 서지컬에서 그 돼지 담낭을 이제 수술, 그 담낭 절제를 하는 그 훈련을 그 기계 AI한테 시켰고 실제로 그 돼지를 이제 사람에게 할 수는 없잖아요. 첫 수술을. 그래서 돼지의 담낭을 이제 절제를 시켰더니 성공적으로 절제를 했다고 보고를 했어요. 그래서 제가 볼 때 앞으로 어, 그 인투이티브 서지컬의 그 AI 목적은 저희 의료 질을 향상시키는 것도 있지만 그 테슬라의 자율주행처럼 수술을 자동으로 진행시켜주는 그런 기술을 아마 개발 중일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지금까지는 이제 인투이티브 서지컬의 장점만 말씀드렸는데 그럼 단점은 뭘까요? 아무래도 인투이티브 서지컬 그 다빈치 수술은 고가잖아요. 그래서 복강경에 비하면 가격 경쟁력이 사실은 좀 떨어지는 측면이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 수술하는 사람들도 이제는 복강경을 조금 기피하게 됐어요. 복강경은 그 기구 자체가 유연성이 떨어져요. 일자의 그 기구를 갖다가 수술을 해야 하기 때문에 아주 타고난 그 수술자나 그 숙련된 수술자가 아니면 사실은 수술이 굉장히 어렵고, 그런 분들도 수술하게 되면 자세가 다 망가지게 되거든요. 어깨랑 다 망가지고. 그래서 앞으로는 복강경이 많이 없어질 것 같아요. 그래서 복강경의 장점이 또 최소 침습인데 그걸 대체하는 게 사실 로봇 수술이잖아요. 그래서 앞으로 복강경 수술 시대는 끝날 것 같고 로봇이 진행이 될 것 같아서 그것 또한 뭐 그 인투이티브 서지컬이 앞으로 좋아질 방향이긴 하네요. 하지만 그 인튜이티브 서지컬 CEO가 이제 본인들의 가장 큰 적이 뭐냐, 리스크가 뭐냐고 물어봤더니 앞으로 수술 없이도 낫게 하는 치료법들이 나오게 될 수도 있는데 그것이 가장 강력한 그 회사의 그 경쟁 상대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다른 로봇 수술 회사들도 있겠지만 그 회사들이 경쟁 상대로 생각하지 않아요. 인튜이티브 서지컬 자체가. 하지만 가장 경쟁자로 삼고 있는 것이 수술하지도 않고도 병을 치료할 수 있는 법을 앞으로는 개발할 거라는 그런 것들이 경쟁자로 하더라고요. 한마디로 경쟁자가 없다는 얘기죠. 인튜이티브 서지컬 로봇 수술 시장에서는. 그렇다면 그 최고점인 600불대까지 진입을 했다가 갑자기 200불이 빠졌으면 굉장한 30% 이상 지금 가격이 다운된 거잖아요. 근데 이게 다운된 이유를 알으시면 지금 정말 투자할 때라고 생각이 됩니다. 지금 트럼프가 각국과 관세 협상을 하는데 그 관세를 만약에 최대로 적용시켰을 때 우리의 이익 구조가 이렇게 변한다라는 거를 가이던스를 제시하면서 이렇게 지금 주가가 빠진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는 일어날 일이 아니라 만약에 최고로 이런 악재가 겹쳤을 때 우리는 수익이 이 정도다라고 발표를 한 거를 갖고 이렇게 주가를 빼는 것은 아무래도 더 큰 세력들이 주식을 모아가기 위한 작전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인투이티브 서지컬이라는 회사가 작전 세력들이 좀 여러 번 붙었던 것 같습니다. 대표적인 게 2년 전쯤에 갑자기 잘 나가던 회사가 600불까지 갔다가 또 300불대까지도 내려온 적이 있어요. 그때 무슨 이슈가 있었냐면 노보노디스크 위고비나 이런 그 일라일리의 마운자로 같은 제품들이 나오면서 그 중증 비만 환자들을 위절제술이라는 수술을 또 로봇으로 많이 하거든요. 미국에서. 그 수요가 감소할 거라는 핑계로 많이 떨어쳤었거든요. 근데 사실 뭐 그 영향이 얼마나 있겠습니까? 그 다 마운자로 위고비로 살을 뺄 수 있으면 뭐 비만 환자가 없겠죠. 그래서 단기적으로 몇 달 지나가다가 다시 600불대로 회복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추석이고 해서 그 인투이티브 서지컬이라는 회사에 대해서 제가 분석을 해드렸고, 실제로 그 제품을 제가 쓰고 있잖아요. 뭐 알파벳이라는 회사에 투자하고 있는 분들은 실제로 유튜브를 사용도 해보고 구글 서치도 해볼 것이고, 만약에 테슬라를 투자하고 있는 주주라면 실제 테슬라 차를 살 수도 있을 것이고, 아니면 렌트해서 타보실 수도 있잖아요. 아니면 마이크로소프트라는 회사는 사실 PPT나 워드를 다 사용해 볼 수 있잖아요. 하지만 인투이티브 서지컬이라는 회사는 실제 일반 투자자들은 그 회사의 제품을 이용해 볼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실제로 그 제품을 이용해 본 입장에서 조금 그 인투이티브 서지컬이라는 회사에 대해서 정보를 제공하고 싶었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감사하겠고요. 그래서 제가 이 또 영상을 제작하게 된 이유가 최근에 유명한 그런 주식 분석 유튜버들이 인투이티브 서지컬이라는 회사에 대해서 많이 분석을 해놓더라고요. 그만큼 이제 로봇 수술 세계 1위 회사니까 관심들이 많은 것 같고요. 하지만 그 분석한 사람들도 사실 자기가 써본 제품은 아니기 때문에 어떤 참고 자료를 공부해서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는 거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제가 오늘 제작한 이유는 실제 제가 소비자 입장에서 조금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아무튼 유익했으면 좋겠고, 오늘 제가 고속도로가 엄청 막히는 상황에서 내려오다 보니까 초보 운전 이렇게 붙여놓는 그 차들이 꽤나 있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그걸 보면서 이제 저는 이제 수술의 초보는 알지만 만약에 이제 새로 이렇게 그 전문의가 됐고 수술을 시작하는 그 전문의 선생님들이 아, 수술 초보라고 <laughs> 그 앞에다가 진료실 앞에다 이렇게 달아놓고 수술 설명을 하면 얼마나 웃길까 그런 생각이. 자동차 운전은 초보 운전이라고 하는 게 어떻게 보면 훈장인데 저 입장에서는 초보 수술이라고 하면 조금 환자분들 입장에서 걱정이 많이 되실 것 같아요. 여담이었고, 예, 어쨌든 오늘 인투이티브 서지컬에 대해서 조금 제 사용자 입장에서 분석을 해드렸습니다. 또 연휴 잘 보내시고 또 다른 주제가 있으면 또 찾아올게요. 안녕.